이제 여기가 프라하인지 빈인지 독일인지 모르겠어. 화장실.
오늘 숙소에도 에어컨이 없었고 개미떼가 좀 들어와가지고.
왜 시간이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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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나 무서워. 뭐야? 계속 똑같아. 감사합니다. 와, 지금 여기 다 흘려가지고. 아무튼 빈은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고 정말 더웠고. 안녕 여러분, 여긴 프라하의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지금은 8시이고요. 저희는 이제 택시를 타고 프라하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빈으로 총 이동할 예정이에요. 지금도 짠, 이렇게 가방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늘의 아침. 여기 좀 넓어요. 아무튼 저희는 이제 비엔나로 4시간 동안, 4시간 동안 넘어갑니다. 안녕. 저희가 묵을 호텔은 별 3개짜리 호텔 게블러가스입니다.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깔끔해. 지금 좀 큰일 났어요. 지금 방에 에어컨이 없어서 양산에 가려져서 안 보이겠지만 일단 여긴 빈이고요. <laughs> 일단은 숙소에 에어컨이 없어서 이거를 저희가 확인을 안 하고 잡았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너무 너무 덥습니다. 빨리 화장만 하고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대형 슈퍼마켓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래도 좋은 사실, 저렇게 큰 게 슈퍼마켓입니다.
벌써 시원한 느낌이.
근데 에어컨이 없을 수가 없어.
없는데요?
어? 있잖아. 근데 여기 약간 쇼핑몰 같은 데인가 봐. 근데 안에 쇼핑몰이, 마트가 있네. 와, 채원아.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진짜 맛있지?
와. 블루베리 머핀 프로틴 바. 약간 신기하지 않아? 그래서. 너무 맛있는데? 뭔가 한국에 팔았으면 좋겠다. 저희는 이제 빈 시청으로 향합니다. 오늘은 시내 거리를 좀 돌고 거리랑 뭐 인형시계 등등 여러 가지를 보고 돌아올 예정인데 밖에 나가면 너무 더워서 카메라를 들 수가 없을까봐 미리 말하고 저는 점프하겠습니다. 뿅! 근데 얘들아, 여행 13일차 되니까 느끼는 건데 이제 여기가 프라하인지 빈인지 독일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아, 그니까.
다 똑같은 생각. 건물들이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동네랑 슈퍼 간간이 있는 거랑 다 똑같이 생겼어.
맞아. <laughs> 그냥 내가 지금 오스트리아에 있다는 것도 믿기지 않아. 심지어 세 번째 나라라는 것도.
왼쪽으로 한번 갈게요.
네. 저희 그래도 되게 멋진 여성들이에요. 우리 이 날씨에 짜증을 한 번도 안 내고 이렇게 열심히 걷고 있어. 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한 20분을 걸어서, 아니지, 30분을 걸어서 빈 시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사실 근데 이렇게 그냥 보고 바로 저희는 콜마르트 광장으로 향할 거예요.
막혀있을 것 같아서.
멋있다.
아니, 안 막혀있어.
우와, 필름 페스티벌이 열리나 봐.
그니까 보고 싶은데.
시청 건너편에는 지금 이렇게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 푸드코트, 푸드트럭 같은 거. 야, 맥주 많은데? 맛있겠다. 우와. 진짜 무슨 푸드 행사 같은 건가 봐. 우와, 한국인데? 야, 여기 핫도그랑 다 있어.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호프브로이 왕궁이 아닌데? <laughs> 호프부르크.
호프부르크.
호프부르크 왕궁입니다. 내일 갈 곳인데 어쩌다 보니까 이 앞을 지나가서 저희는 이대로 지나서 내일은 안 오는 걸로. <laughs> 아니, 그래서. 우와, 여기는 박물관이래요. 우리가 들어가진 않을 건데 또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하나씩 뭐가 보이네요. 운이 좋아, 우리가. 공사 중인 것 같아. 이거는 뭔...
기념물 아니에요? 이거? 그런 거 같아.
여기는 저희의 목적지인 콜마르트 거리입니다. 약간 쇼핑몰 같은 느낌인데 뭔가 먹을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먹을 건 없고 아울렛이네? 우와, 어쩐지 독일과 많이 닮아있는 거리. 네? 어머, 이게 성당이다. 무슨 성당이지? 아, 피터스 카톨릭 교회가 콜마르트 끝에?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다 이어져 있나 봐요. 또 걸으니까 성 슈테판 대성당이 나왔습니다. 와, 웅장하다. 지금 날씨도 좀 풀려가지고 날씨가 좀 풀려서 또 걸어다닐 맛이 나네요. 짠, 여기가 성 슈테판 성당. 이게 원래 모양이라고 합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왜 저를 그렇게 보고 계시죠?
방금 봤던 거기가 그라벤이에요.
아, 진짜? 우리 걸어온 저기가?
네.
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인형 시계는 안 봐도 되나요?
아마도요. 인형시계, 그게, 잠시만요.
오늘 수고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제가 열심히 수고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제가 해도 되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너는 가만히 있어주세요. 멀리까지는 아닌데, 5분 걸려요.
5분이요?
갈까요?
그냥 갔다 갑시다.
네.
아, 쏘리.
여기 지금 호객행위가 있어요. 아, no, sorry. 여기가 앙커버 인형시계입니다. 저기 인형이 이제 정각이 되거나 분이 지나면 움직여요.
움직여요.
아, 여기서 먹으려고 다시 뛰어왔는데 아, 닫았어요. 헐.
Oh my god.
Oh my god, 어떡해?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어찌야, 너 다시 돌아가야지 뭐.
진짜?
아, 진짜로?
근데 보면 여기 앞에 사람들 있는 거 보니까 다들 먹으러 온 거 아닐까? 근데 지금 다 닫아가지고 당황한 거 같아. 그래도 비엔나 첫날이라 맛있는 걸 먹고 싶어.
그니까.
와, 갑자기 비까지 내리는 이 날씨.
비가 오고, 비가 오고.
하지만 우리는 운이 좋게 우산이.
예.
<laughs> 여기인 것 같은데? 맞나? 여기다, 센티미터. 어머. 어? 되게 아늑한데? 어디 앉을까?
이게 백맥주네.
나 너무 낭만 있어. 밖에는 비가 오고 우리는 맥주를 마셔. 짠! 짠! 비엔나의 첫날 밤. 야, 엄청 달아. 진짜 이거, 야, 시나몬 바른 것 같아, 그냥.
진짜 미쳤다, 지금 표정.
비어 맞아, 근데? 어, 알코올 2도. 이거 진짜 너무 달아.
진짜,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
왜 이렇게 달아? 나 시나몬 바른 줄.
시나몬 넣은 줄?
그니까.
야, 이거는 그냥 진짜 오렌지 딸기 이겨.
어?
야, 완전 음료수.
진짜네. 이거 왜 여기 다 달아? 한번 마셔볼래, 전화? 이게 진짜 시나몬 넣은 것 같아, 달아. 응. 그치?
뭐지? 야, 이거 맥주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치킨 1kg.
아, 네.
와.
대단한 소스.
야, 치킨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맨날 돼지발만 먹다가. 맛있어?
나 이게 먹는 법 알지? 여기 한 쪽을 먹은 다음에 뼈를 두 개를 빼.
그냥. 맛있다. 완전 바삭바삭해. 근데 진짜 한국에서 파는 치킨 같은데? 너무 맛있다.
와.
야, 스프 너무 맛있어.
응?
얘들아, 빨리 이 맛을 먹어봐. 왜 얘기 안 했어?
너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
근데 괜히 시킨 거 아니야, 그러면?
그래, 먹어. 나 이거 먹으면 돼.
빵 먹어, 빵.
빵이랑 같이 먹어.
와, 너무 맛있어. 야, 진짜 개운해. 근데 진짜 MSG 같은 맛이긴 한데 아무튼 맛있어. 맛있지? 약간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이유가 있는. 약간 한국 경양식 돈가스집 가면은 나오는 스프 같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센티미터라는 맥주집에서 마시며 저희는 오늘 첫 번째 비엔나의 밤을 종료합니다. 아무튼 내일 만나요. 저희 이틀 남았습니다. 안녕. 내가 불러지랄 줄도 모르고.
안녕. 오늘은 프라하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은근 에어컨이 없지만 잘 잤고요. 지금 비가 어제 내려서 오늘 갑자기 또 한 5도 정도가 확 떨어진 것 같아요.
핑이 아주 날라가세요, 그냥.
아무튼 <laughs> 저희 아침 마트에서 어제 먹었던 것처럼 먹고 오늘은 벨베데레 궁전으로 향합니다.
뭐죠? 의사당이시래요.
의회 의사당이요? 오, 오페라 극장. <laughs> 이렇게 이것도 넘어가실게요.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보셨을게요.
<laughs> 근데 가는 길이 진짜 예술이야. 벨베데레 궁전입니다. 여기는 상궁과 하궁이 나눠져 있는데 저희는 상궁 입장권을 구매했어요. 그게 상궁이 우리가 봤을 때 좀 더 많은 걸, 좀 더 흥미있는 걸 볼 수 있다고 들어서. 여러분 있잖아요. 사실 저희가 하궁 말고 상궁에 온 이유가 있어요. 이거요.
이거 보려고.
이게 키스 그림이 여기 전시돼 있습니다. 위로 가면 있어요. 짱이지? 이거를 실제로 보다니. 네, 키스를 보러 갑시다. 저희는 이제 벨베데레 궁전 관람을 끝냈고 도시정원으로 향합니다. 정원에서 조금 쉬다가 건물들 또 투어를 돌 거예요. 도시정원입니다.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근데?
D.
오페라 극장 쪽으로 갑니다. 얼마나 가야 돼요? 두 정거장. 오페라 극장을 지나 저희는 비엔나 커피로 유명한 카페 모차르트로 향합니다. 여기가 저희가 갈 모차르트라는 카페입니다. 비엔나 커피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네요. 와, 사람 짱 많은데? 여기 안에 없나? 안에 자리 있나 봐보자. 있어? 안에 앉아.
앉아서 시켜야 돼요.
앉아 시키는 거.
우와, 거품이 엄청 많아.
맛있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다.
엄청 부드러워.
잘 먹고 안 달다.
달지 않네? 난 엄청 달 줄 알았어.
그래서 설탕을 따로 주셨어. 약간 이열치열 느낌인 건가? 이 사람들이 따뜻한 걸 먹을 때.
응?
This opera here, it is closed in summer. July, August is in summer holiday. And we are playing in biggest concert hall, the Vienna Philharmony House.
아, 응? 응.
It's playing the full orchestra. We have 125, 99, 75, 59, which is normal price is this one, but I make it for the half price. For three people, you pay 112.50.
15만, 16만 원 정도.
It's perfect.
그치, 그러면 8시 15분 전에 밥 먹고, 와서 보고, 근데 괜찮아? 그렇게 해도?
This one,
You mean the second floor, right?
예.
this is second.
네.
침이 낫지 않아? 좀 가깝던데, 아까 보니까.
아, 그니까.
It's like up here, you see?
예.
Can I see the picture again?
So your tickets. See, I mean, tonight, 8:15 start on the third row, loge 4, number 3.
저희는 이따가 미술사 박물관을 가려다가 여기에 지금 7, 8월에 원래 오페라 안 한다고 해서 안 보려고 했거든요. 못 보니까. 근데 지금 모차르트 콘서트 홀에서 모차르트 콘서트를 지금 하고 있다길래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저희는 2층 테라스, 3층인가 2층인가 테라스 자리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학생은 50% 할인이래요. 그래서 셋이서 88.50유로에 결제했습니다. 이렇게 큰 오페라 극장에서 또 오페라를 보는 또 이런 귀중한 기회가 주어졌네요. 8시 15분인가 시작해서 10시쯤 끝나는 공연이라고 합니다. 원래 어차피 오페라 극장 야경을 보려고 오려고 했었는데 끝나고 야경까지 보고 가면 딱 좋은 코스일 것 같아요. 지금은 왕궁 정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벌써 일정이 끝나버려서 오페라 하우스 가기 전까지 콜마르트 광장에 다시 가서 쇼핑도 하고 젤라또도 먹고 하며 시간 보내다가 빈시청 앞에 필름 페스티벌 가서 저녁 먹고 그다음에 오페라 보러 가겠습니다. 이 초콜릿 가게가 너무 많이 보여서 들어와 봤어요. 이게 낱개라 피스타치오 하나랑 일반 하나. 일반 초콜릿 먼저.
어때요?
엄청 달아. 근데 안에 잼을 아직 못 먹었어.
달아.
진짜 그 누가잼.
피스타치오는 어때요?
피스타치오 맛이 안 나. 저도 피스타치오 초콜릿. 근데 하나에 1,500원짜리.
하나 정도는 먹어볼만 하다.
이거 그냥 초콜릿 맛. 피스타치오 느낌.
피스타치오는 아니고, 근데 약간 안에 그 시원한 그 맛 나는데? 약간 함박 냄새 나는 맛.
지금 환을 먹고 있어요. <laughs> 환.
어제 본 젤라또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재방문했습니다. 와. 뭐야, 요거트 오렌지? 어. 엄청 상큼해. One bubblegum with a cup, please.
아, 뭔 맛이야, 뭔 맛이야? 완전 버블.
그치, 완전 버블검.
이거 초코?
이거 맛있어. <laughs> 달달하지?
너무 맛있다.
와, 오늘은 다행히 열었어요. 오늘 지금 한 4, 5시 된 것 같은데 4시 9분이래요. 다행이다. 저는 저번에 봤던 watermelon 맥주를 오늘 꼭 마시려고. 수박 맥주라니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사람들 다 아무 가게에서나 사가지고 그냥 국가별로 다 음식 트럭들이 있어요. 한국도 있고 중국도 있고 여기도 다양하게, 술도 다양하게. Is it all beer?
Yes.
Can I get one watermelon with a 03 size?
The small one?
Yeah.
Can you recommend beer? I mean, it depends on what you like. If you like more sweet.
Thank you.
Here you go.
수박맛.
야, 맛있는데?
수박맛. 그치?
맛있어? 에이드인데, 수박맛 에이드인데, 그냥?
맛있지?
다음 이거다.
<laughs> 너 뭐 시켰어?
이거, 레드러. 어제 먹은 거.
Citrus.
어제 너무 맛있어. 근데 어제랑 약간 다른 거야.
아, 그러네. 자몽이랑 레몬?
완전 레모네이드 그 자체네.
Thank you. 오는 길에 절반을 흘렸어. 5.4야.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아, 진짜? 야, 반반하자, 반반하자.
오는데 그 어떤 분이 나한테 내가 흘리니까 나한테 Can I help you? 막 이러는 거야. 손 주면서 아, no, no, thank you. 오늘 오케스트라 공연을 볼 곳입니다. 팜플렛에 의하면 여기가 빈에서 가장 크고 가장 유명하대요. 여기가 메인 입구. 저희가 오늘 볼 공연은 모차르트 오케스트라의 공연이고 이제 그래서 오케스트라가 다 모차르트 분장을 하고 있대요. 아무튼 여기 촬영이 안 되니까 열심히 잘 보고 나오겠습니다. 저희는 3층 앉았습니다. 잘 보다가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방금 오페라 공연이 끝나고 나왔습니다. 사실 아직 다 끝나진 않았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서 다 같이 끝나면 이제 나가는데도 한참일까봐 조금 일찍 나왔어요. 어떠셨어요?
멋졌어요.
<laughs> 아, 그래도 은근 생각보다 약간 캐주얼한 분위기였어가지고.
아니, 재밌었어. 너무 무거운 분위기가 아니고 약간 지휘자분도 적당히 이렇게 개그들을 쳐주면서 개그 박수 치고 뻔 뻔 뻔 뻔 뻔.
맞아. 저희는 내일 슬리핑 버스를 타고 베네치아로 넘어갑니다. 내일 봐요. 안녕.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오페라 극장 야경입니다. 아자아자 갑시다. 아, 문! 화장실 문! <laughs> 다시, 다시. 얘들아. 저희는 아침을 먹으러 에어컨이 틀어져 있을 것 같은 맥도날드로 향합니다. 이게 세트 하나당 4,000원이래요. 되게 싸다. 버거가 엄청 작아. 그래서. 그래도 감자튀김도 있고 콜라까지 해서 4유로면. 지금 더운 상태로 지금 11시 반까지 아무것도 못 먹어서 진짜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어제 저녁을 못 먹은 결과입니다. 초토화됐어요. 여기가 바로 훈데르트 바서 하우스입니다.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중요시했던 그런 건축가라고 하네요. 이런 화려한 색채를 쓰는 게 이 사람의 특징이래. 엄청 뭘 특별한 걸 팔진 않네. 그냥 평범한 빈 저희는 여기가 들어갈 수는 없다고 해서 바로 쿤스트하우스로 향합니다. 걸어서 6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5분을 걷다 보니 쿤스트하우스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훈데르트 바서가 디자인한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곡선 형태를 많이 사용했다고 하더라. <laughs> 뛰어간다며. 여러분, 이 날씨에 뛰는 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약간 에버랜드처럼 오자마자 테마로 펼쳐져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냅다 공원입니다. 그 관람차 보여? 진짜! 입구를 찾았습니다. 여기는 입장료는 무료고 뭐 타고 싶을 때마다 돈을 주고 타는 형식이래요. 우리 이거 팜플렛 하나 가져가자. 와, 맞네. 진짜 에버랜드처럼 테마 쭉 있는 거. 우와, 저기 하늘그네 있어. 시원하겠다. 와.
적을까?
너무 더워 참을 수가 없었다. How much is the iced coffee? 아, 오케이. 우리가 어디라 그랬지?
우리가 한 이쯤?
그렇네. 완전 떨어져 있네.
근데 이게 다가 아니네.
이게 다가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커. 헐. 여기까지 다 놀이기구라는 거 아니야? 햇볕이 너무 많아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는 프라터 놀이공원이고요. 지금 더위를 제가 오늘 좀 세게 먹었어요. <laughs> 오늘 숙소에도 에어컨이 없었고 이제 좀 문을 열고 자니까 개미떼가 좀 들어와가지고 3성급이고 평점도 되게 좋아서 간 거였는데 저희가 너무 급하게 잡느라 에어컨 유무를 확인을 못했더라고요. 제가 더위를 한번 먹으면 쉽게 가는 편이 아니라서 골골대면서 친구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마 water slide가 있는데 지금 둘은 그걸 타러 갔어요. 사실 다행히 입장료는 없어서 아깝진 않다. 근데 여기 하나 타는데 한 다 5, 6유로? 그리고 싼 거는 4유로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다 들었어? <laughs> 아, 어떡해.
물에 빠진 생기야.
이건 실내에서 타는 거라고 해서 한번 타보려고. 왜 타는 게 아니야? 개 무서워. 왜? 뭐야 이게? 롤러코스터라며.
롤러코스터인데? 약간 이런 분위기다. 스타워즈.
아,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걸 따라가면 롤러코스터 타는 데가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출근데?
어? 끝난 거라고?
우리 돌아왔어. 우리 시간인가?
왜 시간이 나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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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나 무서워. 헐, 뭔데?
돌아왔다, 우리.
돌아갔다고? 아니, 우리 갇혔어. 뭔데? 뭐야? 계속 똑같아. 아, 그냥 우리가 나가면 이거 초를 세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막 100초 만에 나갔다.
근데 여기가 연결돼 있잖아, 이렇게.
어, 야, 끝났대. 저거 초가 멈추자마자 그냥, 그냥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라고?
어? 아니, 롤러코스터.
그냥 우리 바보짓 한 거야, 이거 롤러코스터면?
뭐 있어?
뭐 있어? 아, 롤러코스터네. 아, 씨. 야.
이게 뭐야?
아.
야, 근데 우리 이게 메인인데 지금 우리 미로 탐험했던 거야? <laughs> 아, 와. <laughs> 야, 이거 혜성 특급이랑 너무 똑같지 않았어? 그러니까 안 보이는, 와. 와, 야, 근데 좀 시원했다. 와, 재밌다. 여기도 메뉴는 괜찮은데 되게 싸고. 그리고 사람도 많아서 약간 먹을 맛은 날.
떡갈비 아니야, 그냥?
그니까.
아이.
아, 감사합니다. 와, 지금 여기 다 흘려가지고. <laughs>
야, 너 물티슈 한 장 더 있니?
다시 나온 우리의 케밥. 이게 무슨 일이야. 말사라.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떡해, 너무 친절하셨어. 옆에 한국인 분이 계셨는데 물티슈도 주고 다 주셨어요, 진짜. 우리 굴라쉬. 라면 스프 맛 나.
우리 맛있는 거 아니야?
너무 맛있는데? 이게 완전 라면 스프지? 야, 채영아, 이거 진짜 라면. 야, 밥에 굴라쉬 말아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야, 이거에 굴라쉬? 밥에 굴라쉬 최고. 그리고 이거는 케밥고기인데, 떡갈비. 여러분, 저희 오스트리아 마지막 날 짠할까요? 짠. 수고하셨습니다. 아, 난리통 후에 먹는 술은 꿀맛이네. 전날 왔던 가게에서 또 이번에는 초콜릿 케이크를. 여기 사람들이 다 초콜릿 케이크를 많이 먹고 있어서. 퍼석한 초콜릿 케이크야. 겁나 퍼석해.
여기가 좀 진해야 되는데, 2층이.
그러니까 잘하는 집은 아닌데 그냥 엄청 단게 먹고 싶었어. 저희가 아까 그렇게 오렌지 주스를 흘리고 그냥 빨리 먹고 빨리 나왔는데 이제 팁을 요구를 하시길래 그냥 나왔거든요. 그래서 엄청 그렇게 막 유쾌하지는 않아서 그냥 빨리 단 걸로 잊으려고. 아, 여러분 비엔나 어떠셨어요? <laughs>
아, 마지막이네. 맞네. 우리 항상 하던 거.
맞아요, 인터뷰.
솔직히 마지막에 이제 지우도 졌고 저도 졌고 채원이는 마음이 졌고 그래서 약간은 살짝 상할 뻔했지만 뭐 풍경 자체로만 봤을 때는 오늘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안 좋은 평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치? 채원 씨는요? <laughs>
저는 인터뷰 거절할게요. 너무 싫어서. 왜냐면 여기가 첫날부터 너무 덥게 이제 땀 뻘뻘 흘리면서 왔는데 로비는 너무 시원해서 기분이 좋다. 근데 방에 들어가자마자 팍 식었다. 그 상태에서 화장을 하고 우여곡절 끝에 시원한 마트에 들어갔지만 그날은 괜찮았지.
맞아.
그날은 좀 비도 오고 해서 선선하니 괜찮았지만 어제부터가 문제였다.
딱 기억에 남는 거, 빈 하면 기억에 남는 거 놀이공원밖에 없을 것 같네요. 네, 그게 네, 그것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즐겁게 노셨죠?
저는 오늘 오렌지 주스 흘린 게 기억에 제일 남는 것 같아요.
아무튼 빈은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고 정말 더웠고 갑자기 비도 내리고 뭐도 하고, 근데 우산이 있던 건 다행이었지만 아무튼 우여곡절이 많았다. 그래서 그러니까 잠깐은 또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빈을 위해서 유럽을 오진 않을 것 같다. 트램 타고 이동 중. 앞에 토가 있어요.
약간 모자이크해서 보여드려요.
<laughs> 안 돼. 근데 다행히 여기 크다, 여기, 그치?
네, 안에 들어가.
와, 미친 거 아니야? 사람 너무 많아.
진정하실게요.